춤추는 루나입니다. 용인에 대형 카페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루나가 찾아가 보았습니다. 2022년 2월 7일 오픈한 핫한 신상 카페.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된 따끈따끈한 대형 카페입니다. 브런치 종류는 수프, 그리고 샐러드, 파스타, 샌드위치 등이 있습니다. 브런치 가격은 있는 편입니다. 커피는 5,500원에서 7,000원. 대형 카페는 커피 가격은 대부분 이 정도 가격인 것 같습니다. 가장 눈에 보이는 샹그릴라. 블링 블링 반짝반짝 이쁘지 않나요? 샹그릴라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는데요. 얘가 이쁘게 나오는 포토존인 거죠. 소금빵입니다. 짭조름하고 고소함의 풍미 가득 소금빵입니다. 적당한 소금의 짠맛이 고소한 버터 맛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소금빵 속 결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빵이 뜯어져 버렸습니다. 앙! 루나 입속으로 쏙 사라져 버렸습니다. 페스츄리. 알갱이가 살아있는 사과잼이 빵 속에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페스츄리와 촉촉하면서 리얼한 모습의 사과잼. 영상을 보면 페스츄리 바삭함이 어느 정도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았던 주말 오후. 혼자 카페 놀이한 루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춤추는 루나였습니다.